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여기가 바닷가 주변이라서 정말 더운데 여러분 안 더우세요? 아, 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<laughs> 네. 오늘 또 어, 삼천포에 와가지고 또 삼천포 아가씨를 첫 곡으로 <laughs> 이렇게 불렀는데요. 오늘 또 이렇게 어, 뒤에 밴드분들이, 악단분들이 오늘 이렇게 잘 맞춰주셔서 너무너무 어, 잘 한 것 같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또 어, 트롯 가요제라서 제가 오늘은 제 노래 중에 정통 트로트 곡을 다음 곡으로 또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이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노래 중에 들꽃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여러분 괜찮으시죠? 자, 괜찮으면 함성과 박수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 뒤에 분들도 네, 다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자, 어, 지금은 앵콜 외칠 때가 아니라 다음 곡이 준비가 돼 있어요. <laughs> 네. 앵콜 안 외쳐도 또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셨으니까 오늘 많이 해야죠. 그쵸? 네. 다음 곡부터는요, 제가 좀 춤을 추면서 하기 때문에 일단 이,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잠깐만 이거 좀, 좀 벗고 오겠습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다음 곡은요, 어, 우리 우총분들이 다 같이 해주셔야 되는 노래인데, 자, 한번 연습해볼게요. 알 거예요. 자, 시작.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. 자, 이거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음악 소리 때문에 전 잘 안 들리거든요. 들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질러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뭐 같이 뭐 춤추고 싶으면 일어나서 같이 추셔도 됩니다. 네. 아, 벌써 일어나지 말고요. <laughs> 좀 하다가. 네. 자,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와, 오늘 엄청 덥네요. 자, 제가 이제 좀 더울 때 힘 받아야 될 때 하는 게 있어요. 자, 더 크게. 하나, 둘, 셋, 넷. 더 크게! 조금만 더. 자, 그럼 우청분들과 삼천포 계신 분들까지 다 같이 시작!
오케이.
싹 다 더 크게! 어, 감사합니다. 진짜 어, 힘을 더 받은 것 같아요 지금. 어. 아니, 아까부터 제가 이 내 맘속 최고 하는데 여기, 여기 계신 형님분께서 춤을 엄청 잘 추시더라고요. 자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와, 정말 제가 보면서 어, 존경스럽습니다 진짜. 와, 저 이렇게 더운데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어, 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순서가 남았어요. 네, 제일 좋아하는 순서가 남았는데요. 뭔지 아시죠? 자, 요거 할 때는요, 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. 여기 계신 분들, 어, 우청분들 말고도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다 같이 불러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이 노래 할 때는 또 음악 트는 그 신호가 있습니다. 시작! 음악 주세요! 진짜 끝났어요. 그래서, 그래서, 아니, 우리 우청분들 내일도 보잖아요. 그쵸? 네, 내일, 내일 오는 사람 손! 봐요, 다 오잖아요. 내일 봐요! 내일 봐요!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!
네.